여기 옆으로 쭉 걸어오다 보니까 식당 같은 데가 있어서 여기서 일단 밥을 먹으려고 왔어요. 카페라고 써있긴 한데 나시고랭은 팔 것 같아요. 그러면은 호다닥 나시고랭을 먹고, 여기 드림비치네? 와우, 걸어서 드림비치에 와버렸네? 아, 너무 어이없다. 바로 옆에 붙어있나 봐요. 와우, 여기서 밥 먹을까 봐요. view도 좋네. 그래서 밥 먹어야겠습니다. 여기 드림비치 앞에 있는 카페 왔어요. 와, 여기 좋네. 아, 수영도 하고. 수영하고 싶다. 날 더워가지고. 또 해가 조금 나니까 더워졌어요. 수영하면 좋을 것 같아. 여기 view가 좀 좋아서 가격대가 조금 있더라고요. 그래도 일단 배는 고프니까 시켰어요. 나시고랭하고 망고 쉐이크 시켰거든요. 맛은 글쎄요. 나시고랭은 어차피 웬만하면 맛있으니까 맛있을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 그냥 현지식이니까 맛있겠죠. 분위기 되게 힙한 카페예요. 비쌀 수밖에 없어. 우리나라 같으면 훨씬 비쌌을 거예요. 해가 나서 너무 행복해요, 지금. <gasps> 비치도 너무 예쁘죠? 와우. 망고 쉐이크 나왔더라고요. 히히. 맛있겠다. <laughs> 나시고랭 나왔습니다. 와, 나시고랭이 엄청 싼 서민 음식인데 또 이런 데서 먹으니까 엄청 고급지게 나왔어요. 이 옆에 비치로 내려갈 수 있어서 잠깐 내려가려고요. 내려갔다가 12시 반에 데리러 오라고 했기 때문에 아마 금방 올 것 같아가지고 빠르게 보고 가겠습니다. 하늘 우중충한 거 보이시죠? 그래도 이 정도가 어딥니까? 이 정도도 너무 다행이다 싶은 거예요. 저는 비가 아까는 너무 많이 왔어가지고 이 정도만 해도 만족스럽습니다.
네, 드림비치를 나와서 지금 머쉬룸 비치로 왔어요. 여기는 그냥 유명해가지고 온 건데요. 모르겠네. 지금 여기 지저분한 게 많아서 그런가? 그렇게 좋은 걸 모르겠네? 이쪽에서 sunset 보는 게 좋다고 하긴 해가지고 이쪽 부근에서 있다가 sunset 보고 가려고 왔거든요. 근데 오늘 sunset이 예쁠지도 사실은 모르겠어요. 근데 숙소 들어가면 또 그냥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여기로 왔어요. 근데요, <clears throat> 날씨 안 좋은 걸 감안하더라도요, 여기 좀 아니지 않나요? 별로 안 좋은데 여기 왜 유명하죠? 여기가 머쉬룸 비치라고, mushroom은 또 여기 왜 mushroom인지도 모르겠지만 여기 별로 안 좋아요. <laughs> 너무 부유물도 지금 많고, 지금 여기 쓰레기 같은 것도 너무 많고, 나 도대체 왜 유명한지 모르겠네. 단지 sunset 하나인가? <laughs> 아까 거기 드림비치 그냥 있다가 한참 더 있다가 옮기는 게 낫을 뻔했어요. 여기 진짜 별론데요? <laughs> 이 근처에 커피 맛집 있더라고요. 그냥 커피나 마셔야겠습니다. 여기 커피 마시려고 머쉬룸 에스프레소 이쪽에 왔는데 저기 안에서 마실 수 있는 걸까요? 더워가지고 밖에 마시기가 싫은데 일단 안에 에어컨이 틀어져 있는지를 체크해 보겠습니다. 더워서 에어컨 있는 데 가고 싶은데 에어컨 있는 데가 없는 것 같아요. 어쩌지? 마사지 받아야 되나? <laughs> 지금 기온이 그렇게 높진 않아요. 해가 있는 상태가 아니다 보니까. 근데 매우 습해요. 그래가지고 진짜 밖에 앉아있으면 너무 더울 것 같아가지고 에어컨 있는 데를 찾고 있어요. 에어컨 있는 가게가 없는데요? 어쩌지? 딴 데 가야 되나? 머쉬룸 베이를 아예 벗어나야 되나? 고민을 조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결국 그 커피숍은 안 갔어요. 지금 망고 쉐이크 먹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딱히 목이 마른 상태도 아니고 에어컨 없는 데를 들어갈 필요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선셋 포인트 근처로 이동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봤는데 걸어서 16분 거리? 그래서 차를 안 타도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배도 부르니까 배도 꺼트릴 겸 천천히 걸어가고 있어요. Hello.
그 근처에 뭐가 있으면 좋겠지만 모르겠네요. 우리나라는 엄청 유명한 관광지면 그 근처에 음식점이며 커피숍이며 얼마나 많아요. 근데 또 외국은 안 그렇더라고요. 되게 여기 이렇게 view가 좋은데 왜 식당이 없지? 할 때가 있고, 이렇게 view가 좋은 곳에 왜 커피숍이 없지? 싶을 때도 있고. 그래서 그쪽에 가봐야지 알 것 같아요. 네, 선셋 비치 포인트 거의 다 왔어요. 와, 여기 진짜 뭐가 없네. 그냥 선셋 포인트 땡! <laughs> 아, 이 위에 뭔가가 클럽 같은 게 있는 것 같긴 하네요. 리조트인지. 와우. 꼴랑 이거? <laughs> 와우. 그래도 멋있어요. 와우. 와우. 이따 선셋 때 다시 와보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은 일단, 와, 이렇구나. 오, 예. 아까 악마의 눈물이랑 약간 비슷한 것 같기도. <laughs> 와우, 신나게 달린다. 악마의 눈물이랑 진짜 비슷하죠? <gasps> 와, 지금은 여기 뭐 앉아 쉴 데 없고 너무 뜨거워가지고 어디 가서 조금 쉬다가 선셋 타임 때 다시 오려고요. 지금은 다른 데 가서 음료를 마실까 생각 중입니다. 네, 여기도 절벽에 있는 비치클럽인데 이쪽으로 왔어요. 여기서 선셋을 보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그래도 뭐라도 있는 데서 보는 게 낫지. 아까 거긴 너무 허허벌판이어가지고 잠깐 보는 건 괜찮은데 계속 있기가 조금 그래가지고요. 그래서 여기로 들어왔는데 여기 클리프탑 바라고. Hello. 아, 이런 분위기. 뭔가 장사 아직 안 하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여기 클리프 비치 클럽은 4시부터 연대요. 지금 3시 50분 정도 됐어요. 그래가지고 조금 기다려야 돼요. 오늘 선셋이 과연 괜찮을까요? 저 먹구름 하며 안 괜찮을 것 같긴 한데. 풀 깎는 소년.
더우니까 여기서 수영하면 좋을 것 같은데 수영복을 안 챙겨와가지고 이렇게 비치클럽 오실 때는 수영복 가져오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직 오픈 안 해서 사람이 없어요. 오픈해도 왠지 사람 없을 것 같지 않나요? 오늘 날씨가 이래서? 아래도 내려갈 수 있네요. 뭔가 층층이 아기자기하다. 빈백이고 아까 비 오는데 그냥 다 젖었을 텐데 저런 데 앉고 싶지 않아. 얼마나 눅눅할까? 냄새나고. <laughs> 비 올 때는 조금 안에 들여놓고 해야 되는데. 아, 시원하다. 목마르네요, 이제. 아직 오픈까지 5분 정도 남았어요. 해가 한 5시 반? 이 정도에 질 것 같아서 그래도 여기서 한 2시간은 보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햇빛 싫다고 하니까 저거 파라솔 펴주신다고 가셨어요. <laughs> 서양인들은 그 햇빛에도 잘도 앉아 있더라고요. 방금 전까지만 해도 구름 때문에 햇빛이 없었거든요. 근데 햇빛이 갑자기 들어오니까 저기 앉아있기 싫어가지고 바꿔달라고 했어요. 아까까지만 해도 구름에 가려져서 해가 없었는데 또 잠시 구름을 벗어났나 봐요. 그래서 파라솔 펴주셨어요. 저쪽 자리가 훨씬 좋은데 파라솔 펴주시면 옮길까 봐요. 오, 카! 저는 코코넛 시켰어요. 일단 해는 졌는데 영 선셋이 예쁠 것 같지 않죠? 분위기가. 먹구름이 쫙 깔려가지고 지금 바람도 많이 불고 살짝 쌀쌀해졌어요. 6시 반에 데리러 오라고 숙소에 연락해서 그때까지는 여기 있을 거예요. 다행히 겉옷이 있습니다. 날씨 어플에 5시 12분이 일몰 시간이라고 돼 있어가지고 저는 벌써 해가 다 졌는데 아무 반응이 없나? 막 이랬거든요. 오늘 워낙 구름이 많았어가지고 구름에 가려져서 안 보이나 보다 했는데 웬걸? 구름 걷히고 나니까 해 아직 안 졌는데요? 날씨 어플 뭐지? 5시 11분에 진다고 했는데 <laughs> 저렇게 구름이 걷혀서 꽤 훌륭해졌어요.
구름이 이쪽으로 갔나 봐요. 이제야 해가 좀 지는 것 같아요. 저는 해 떨어지고 난 다음에 붉어지는 걸 좋아하는데 픽업 온 친구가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그때까지 계속 있을 수도 없을 것 같아요. 오늘은 아쉽지만 그만 가야 될 것 같습니다. 해질 때 되니까 서양인들도 많이 왔어요. 아까는 진짜 저 혼자밖에 없다가 한 커플 왔었는데 이제 돌아가 봐야 되겠습니다. 너무 좋네요, 여기. 숙소로 돌아왔어요. 저녁에 그냥 컵라면 먹을까 했는데 여기 근처에 뭐 마마미야? 그 식당 1분 거리에 있다고 해가지고 거기 가서 저녁을 먹고 올까 봐요. 아직 해가 완전히 안 져서 지금부터 이제 선셋 예쁠 시간인 것 같긴 해요. 내일은 조금 늦게까지 비치클럽에 가서 좀 늦게까지 선셋을 즐겨볼까 봐요. 여기 밖으로 나가는 길 있어서 궁금해서 한번 나가보려고요. 뭐지 여기는? 그냥 어촌인가? 나가진 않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왠지 여기 아침 먹는 데라고 했는데 여기서 선셋을 보면 잘 보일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한번 가보는 거예요. 이렇게 생겼구나. 탁 트여 있어서 좋긴 한데 오늘 구름이 많아서 그렇게 좋은 선셋이 나올 것 같진 않아요. 다시 내려가겠습니다. 여기서 보이는 제 방 저쪽 2층에 제일 오른쪽 저 방이에요. 저녁 먹으러 나왔는데 그래도 저 씨위드게스트하우스 근처에서 제일 유명한 데가 저 마마미아 여기 식당이라 여기 왔는데 사실 여기 왔었던 친구가 그닥이라고 하긴 했어요. 근데 근처에 선택지가 별로 없으니까 그냥 온 거예요. 여긴 뭐지?
대충 먹어봅시다. View는 좋습니다. 맛은 어떨지 모르겠어요. 수박 주스부터 나왔어요. 수박 주스하고 미고렝 시켰거든요. 저쪽 건너편에서 아까 불꽃놀이 같이 뭐가 팡팡 터지더라고요. 뭐지? 아, 저기가 아마 누사 페니다일 거예요. 네, 미고렝 시킨 거 나왔어요. 사테도 주시네요. 잘 먹겠습니다.